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쇼핑요정입니다. 네, 오늘도 병원 갑니다. 네, 또 주기가 시작이 됐어요. 하나도 즐겁지가 않아요, 이제. <laughs> 네, 오늘은 어, 짝꿍이 오늘은 그 데려다 주는 거 아니고, 짜잔, 네, 콩알 언니가 오늘 똑같이 지금 생리 시작을 하는 바람에 또 같이 이렇게 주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인상, 인상 쓰면서 내려와.
하, 이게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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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고 있는데, 아, 이제 막 신이 안 나. 이제 누가 그랬는데 저희 단톡방에 새 주기 시작할 때는 좀 뭔가 항상 새로 기분이 새롭고 즐겁고 막 상쾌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안 그런 때가 온다 했는데 그때가 왔어요. 지금이에요. 하, 어쨌든 잘 다녀올게요. 네, 기분 전환도 하고 겸사겸사 네, 다녀오겠습니다. 전환이 될진 모르겠는데. <laughs> 안녕.
어, 완전 억텐이다, 완전 억텐.
억텐이라고? 이 정...
억지로 텐션 올린다고, 억텐.
네, 억텐이래요. 네, 이 정도도 안 하면 어떡해요, 그죠? 안녕하세요.
정말로 바로 왔네요.
네.
컨디션 이번 달에 괜찮은 거예요?
네.
오케이, 그러면 제가 초음파를 먼저 봐서 이상 없으면은 일정을 잡아드릴게요.
네, 선생님.
어, 천천히 갈아입어요.
네.
자, 이렇게 찍으시는 게 유튜브인가요?
네.
왜 물어봤냐면 보시는 분 어제도 그렇고 잘 보고 있다는 분이 몇 분 있어요.
네. 네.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여기 위안이 많이 됐다고.
아, 선생님 칭찬이 너무 많아요. 너무 좋으시다고 선생님 다 사가지고.
네, 아유, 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일단 생리는 잘 나와서 자궁 내막에 이상은 없고,
네. 네.
자궁 근종도 변동 없이 그대로 있습니다.
네.
임신의 지장은 없고요. 난소에도 이상 없어서 원하시면 준비는 할 수 있겠어요.
네.
네, 네, 갈아입고 오세요.
네.
음, 어, 오늘부터 과배란 준비를 합시다.
네.
달력 보시면 오늘 십사 일인데요.
네.
오늘 준비하면 아마 채취 날짜가 빠르면 다음 주말 이십사, 이십오, 늦으면 이십칠, 그 사이가 될 거예요.
네. 네. 네.
어, 중간에 제가 초음파는 두어 번 보게 될 거고요.
네.
일단 다음 주 월요일에 이십 일에 예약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때 중간 점검으로 이번 달에 배란 몇 개 되는지랑 빠른 편인지 늦는 편인지 그걸 말씀드릴게요.
네. 네.
좋습니다. 사실 주은정 씨 제가 말씀드릴 게 많지가 않은 게 다 알 거라서 <laughs> 혹시 다른 거 궁금한 거는요?
네. 없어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지금 바로 처방할 테니까 앞에서 안내 받으시고, 활성엽산이랑 아스피린은 모자르진 않아?
네. 네네. 네.
그래요. 그거는 임신 생각이 있으면 먹는 거니까 꾸준히 더 먹읍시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래요.
신선 육 차 이번 주기는 레코벨로 과배란을 하기로 했고요. 용량은 십이 마이크로그램씩 맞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쇼핑요정입니다. 네, 오늘 월요일 오전이고 지금 이제 병원에 중간 점검차 가는 길인데요. 아, 오늘 주사기 맞던 거 까먹지 말고 갖고 오라 했는데 까먹었어요. <laughs> 망했네. 어, 이번 차수는 레코벨 쓰기로 했고요. 레코벨은 제일, 제가 이제 제일 첫 번째 채취 때 썼던 약이에요. 썼던 주사제인데, 그 레코벨 함량은 똑같은데 용량이 달라. 처음에 시작할 때는 칠 아이유씩 맞았는데, 자, 작년에는 칠 아이유씩 맞았는데 이번에는 십이 아이유 <laughs> 처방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지 레코벨이 두통이 좀 심하다는 말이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칠 아이유 맞을 때는 용량이 너무 미미하다 보니까 별로 이제 와닿는 게 없었거든요. 부작용 같은 거 없었는데 지금은 좀 머리가 중간에 한번 되게 아프더라고요. 컨디션이 좀 안 좋았어. 와, 컨디션이 안 좋은 건지 기분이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 요새 좀 그래요. 네. 아무튼 그렇고 날씨가 요새 많이 추워졌죠. 어, 벌써 이제 겨울이 성큼 다가오고 있나 봐요. 오늘 아침 기온이 지금 외부 온도가 십이 도. 꽤 춥죠, 이제. 이제 진짜 아우터 꼭 걸쳐야 되는 날씨가 왔습니다. 물론 뭐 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긴 하고, 아직까지는. 네. 그래도 오늘 손 핸들 시트 있죠? 온열 이거 손뜨, 손뜨, 손뜨 켰어요, 오늘은. 엉뜨는 아직 안 켰는데 손뜨는 켰습니다. 일단은 그렇고, 지금 머리도 뚜껑만 대충 말려놓고 <laughs> 네, 급하게 가는 길이에요. <laughs> 네. 일단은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따가 갔다 와서 또 마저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현정 씨가 오셨구나.
네.
음, 오늘도 천천히 갈아입어요.
네.
네. 준비가 어떻게 되가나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전에도 그랬지만 사실 자궁내막 걱정할 상황은 아니에요.
네.
착상 준비의 문제는 없겠고, 이번 달에 배란 준비 속도는 평균인데
네.
전보다 좀 많아.
개수요?
예.
어, 약 용량이 확 늘어서
용이 안 늘렸는데?
안 늘었어요?
네.
일 차 때 레코벨 때 칠 아이유씩 맞았는데.
예. 그땐 작년이잖아.
음,
지난번에 쓴 약보다 이게 용량이 적은 건데?
아, 진짜요?
바로 지난번보다.
아,
근데 지금 난포 열네다섯 개가 보여.
아.
사실 개수보다 질에 집중하자고.
맞아요.
그래서 개수는 안 늘어도 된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는데 의외로 개수도 안 적습니다.
네. 음, 네.
작년 칠월인데 그걸 기억하시네.
아, 레코벨 겹치길래 기억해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처음 한 거라. 중간 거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처음이라 그런가 봐요.
음, 그런가 보다. 알았어요. 지금 난포 열다섯 개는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번보다 적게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뭐 많이 나오면 thank you고, 어차피 그거 많이 나오게 하려고 일부러 약을 많이 쓰는 건 아니니까.
아, 네. 아, 네.
네, 좋습니다. 크는 속도가 느리지가 않거든요.
네.
제가 초음파 내일 모레 수요일에 이십이일에 한번 더 보겠습니다.
아, 또요? 어,
예, 난자 채취는 목요일은 아닌데요.
네.
금토 중에 하나인 건 확실해요.
아,
다음 주 이십칠일까지는 절대로 안 가요.
아, 네.
그래서 이십사, 이십오 중에 하나 채취할 건데 이십이일에 정해진다.
네. 네.
다른 거 궁금한 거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알았어요. 그럼 주사 이틀만 더 씁시다.
네. 안녕히 계세요.
다른 거 궁금한 거 없어 근데?
네, 진짜 없어요.
네, <laughs> 그래요.
이제 일 년 하니까, 아, 그냥 그래요, 쌤, 이제.
사실 이제 다 알아가지고. 음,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래요. 수고 많았습니다.
너무 빨리 일어났네.
아, 그런가?
네. 안녕하세요.
주은정 씨가 오셨구나.
네.
오늘은 채취 날짜가 정해집니다.
네.
제가 확인하고 말씀드릴 테니까 천천히 갈아입어요.
네. 네.
오늘 준비 잘 돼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어?
네.
주사 맞느라 고생 많지.
아, 괜찮아요, 쌤.
괜찮아요?
네.
왠지 이력이 났나요? <laughs>
아, 그런 걸 좀 잘했어요.
원래 맞아, 주은정 씨 처음부터 씩씩했어.
네. 음.
자, 일단 자궁 내막은 착상 준비 문제없이 다 했습니다.
네.
근데 자궁 내막에 문제 있어서 시술하기 곤란하고 그런 건 현재 없고요.
네.
난소의 난포가 지금 완전히 다 컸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난자 채취 날짜는 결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아마 열다섯 개는 오늘은 나올 거예요.
네. 네.
잘 보세요.
네.
주은정 씨는 지금 봤더니 금요일은 조금 빠르고 토요일이 맞겠거든요.
네. 아, 네.
이십오일인데 스케줄 가능한가요?
네.
그러면 아무 문제 없어요.
네.
그럼 토요일에 하는 걸로 지금 날짜 잡을 테니까 그날 남편이랑 오시고, 아스피린 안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네. 네네.
엽산은 계속 먹는데 아스피린은 지금부터 채취 전까지는 금지되니까 드시지 마세요.
네. 네.
다른 거 이해가 안 되거나 더 궁금한 거는 없어요?
없어요. 네.
그래요. 감기 걸리지 말고 꿈을 잘 꾸고 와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가볼까요?
네, 다른 것도 궁금한 거 없으면.
네. 네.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쇼핑 요정입니다. 네. 지금 이제 병원 갔다가 나가는 길이고 중간 점검 했어요. 네. 난포 잘 크고 있다고 하고, 어, 네. 너무 늘 똑같아요. 지금 거의 뭐 루틴화되고 있는, 습관적으로 지금 시험관 하고 있어서 하, 궁금한 것도 없어. 그래갖고 아까 나오는데 선생님께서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없으세요? 이렇게 질문을 하잖아요. 마지막으로 마, 이제 마무리 멘트로. 근데 궁금한 게 맨날 없어요. 요새는 최근 병원 다니면서는 궁금한 게 맨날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하니까. 그리고 이제 카메라 끄면서 제가 또 말씀드렸지. 요새는 시험관을 제가 좀 약간 습관적으로 임하는 것 같다고, 그래서 이제 궁금한 게 좀 없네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하, 우리 쌤 또 완전 멘트 치이는 멘트 너무 잘하시죠. 약간 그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아유, 습관적으로 하셔도 되죠. 제가 챙길 거니까 습관적으로 하셔도 됩니다 라고 하시는데, 이게 별거 아닌 말이잖아요 사실. 근데 어, 또 거기에 또 감동. <laughs> 네, 저는 약간 별거 아닌 이게 툭 무심한 툭 한마디 툭에 약간 좀 치이나 봐요. 어쨌든 그렇게 감동받고 나왔고, 어, 약은 주사 과배 약은 항상 저는 보니까 그 앞전 거는 모르겠었는데 최근에 그 채취한 거 보니까 과배가 보통 한 십이 일차? 과배란 주사 맞은 지 십이 일차에 항상 채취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고요. 뭐 다른 거 하나 없이 똑같고, 이제 약은 처음에 시작은 레코벨로 시작을 했는데, 음, 뒤에 이제 후반으로 갔을 때는 퍼고베리스 역시 주셨고, 네, 새 거 하나 또 까기가 좀 아까웠나 봐. 그래갖고 어떻게 뭐 이렇게 맞출 때는 기간, 과배란 기간이 조금 애매해서 주사약 하나 더 뜯기 좀 아까워서 그러신 것 같은데, 제 뇌피셜로는. 네. 그렇게 뒤에 맞출 때는 항상 퍼고베리스를 씁니다, 저는. 근데 조금 달라진 거는 퍼고베리스가 원래는 한, 하나였거든요. 하나만 맞다가 이젠 두 개씩 맞는 걸로 바뀌고, 그리고 그거, 그 조기배란 억제 주사랑 이제 성숙시키는 주사 같이 맞잖아요. 우리 데카펩틸이랑 오비드렐 같이 맞잖아요. 이제 그것도 원래는 하나, 하나씩 맞다가 하나하나 맞다가 이젠 두 개 두 개로 바뀌었어요. 하, 이게 일 년 동안 시험관을 하면서 아무래도 난소 반응이 조금 이제 무뎌지는 거, 뭐 그런 거에 감안해서 약 용량도 점점 올라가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내일은 주사를 퍼고베리스 두 대, 그 다음에 가니레버 두 대, 오전에 그렇게 네 대 맞고요. 그 다음 오후에는 데카펩틸 두 대, 그 다음에 오비드렐 또 두 대, 이렇게 해서 총 여덟 대 맞아요, 내일은. 네. 근데 이제 주사 맞는 거 힘들지 않냐고 선생님께서 이제 뭐 담담하게 말씀하시는데, 주사 맞는 게 힘들겠어요, 어디. 네.
임신 안 돼서 계속 차일피일 계속 하는 게 더 힘들죠, 사실은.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또 좋네. 구름이 너무 예쁘게 꼈어요. 네, 화창하네. 이게 가을이죠, 그죠? 어쨌든 그렇고, 아, 요새 그 쇼핑하울 영상을 제가 지금 안 올리고 있잖아요. 근데 오늘 이거 공교롭게 사기는 구매는 작년에 한 것 같은데 마주 가디건이거든요. 시퀸. 제가 약간 까마귀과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좀 블링블링하고 뭔가 디테일 많은 그런 옷들 되게 좋아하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시퀸 spangle이 이렇게 격자 무늬로 이렇게 딱 차르르 들어가서 반짝반짝합니다. 요거는 사실 숏 버전은 그레이로 나오고요, 차콜 그레이로 나오고 롱 버전은 네이비로 나오는데 두 개 다 샀어요, 사실은. <laughs> 네, 옷 욕심이 많아가지고 둘 다 샀는데 요거는 오늘 첫 개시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첫 개시했는데 예쁩니다. 마음에 들고. 아, 그리고 요새 사실 쇼핑하울 영상을 많이 안 올리는 이유가 옷을 또 요새 잘 안 사요. 옷을 안 사고 요새 관심사가 주얼리로 돌아서가지고, 옛날에는 이제 가방을 모으는데 조금 치중했었는데 가방 너무 비싸졌어. 몸값이 너무 비싸졌고 주얼리로 이제 돌아섰는데 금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이제 막 모으기 시작하려고 하는데 금값 인상 이슈 때문에 못 모으겠어요, <laughs> 여러분. 제가 사실 주얼리에 막 블링블링하게 이렇게 막 여러 개 끼는 거 좋아는 하는데 비싸서 맨날 못 쓰다가 못 사다가 이제 최근에 들어서 하나씩 사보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 네. 이제 이러면 눈 깜빡하면 이제 내년에 이제 싹 다 인상하겠죠. 지금 이미 인상 계획 잡힌 데 브랜드 되게 많잖아요. 네. 아직 나 시작도 못했는데 이제 시작인데, 네, 좀 아쉬워요. 그래서 네, 좀 그렇고 또 뭐 할 얘기가 또 있었더라. 아, 그리고 오늘 그거 했어요. 그 난임 코호트 연구 개발 대상자 모집 뭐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삼만 원 주신다 그래가지고 어, 그럼 해야죠. 그래서 이제 흔쾌히 응했는데 오늘 피검사 하는 김에 연구 채혈까지 같이 진행했거든요. 그래서 피 총 네 통 뽑고, 그러니까 원래는 그 채혈 목적이 그거잖아요. 그 뭐야, 호르몬 보는 거잖아. 그잖아요. 근데 그 신선 이식이 가능할지 안 할지 그거 보는 채혈을 오늘 위해서 하는 건데, 거기에 연구 채혈까지 더해서 총 피 네 통 뽑고 그 다음에 소변 검사까지 같이 했어요. 이게 그거더라고요. 연구 대상자들한테 피랑 소변이랑 이런 거 다 채취해가지고 수거해가지고 뭐 어떤, 어떤 일관된 뭔가가 나오면 그거를 갖다가 정책에 반영을 하고자 해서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뭐가 연구에 그 주제나 목적이 명확하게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네, 유사성을 조금, 인과성을 조금, 어, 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찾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거 뭐야, 설문조사도 하거든요. 되게 길어요. 설문조사 항목이 칠십 가지였나? 되게 길었던 것 같아요. 백, 아닌가? 백 가지였나? 하여간 거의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 설문조사, 설문조사 긴 거를 하는데, 그거 내용이 그런 거예요. 정말 샅샅이 다 물어보시는데, 거의 우울함의 척도, 뭐 요런 것도 있고요. 스트레스의 척도, 요런 거를 좀 중점적으로 많이 연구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피검이랑 소변검사 항목이랑 진짜로 어떤 연관, 연관성이 있는지, 인과관계가 있는지, 그거를 이제 조사를 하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하, 어쨌든, 네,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좋은 정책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저는 진짜 딱 올해까지만, 올해가 아니구나, 딱 내년까지만 딱 일 년만 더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일 년 안에 남아있는 차수 다 소진할까봐 그게 제일 걱정이지 뭐. 지금 벌써 제가 차수 얘기를 한동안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눈 깜짝할 사이에 벌써 차수 소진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채취가 육 회차고 이식은 오 회차에서 멈췄어요. 채취가 육 회차인 것 같아요. 제 기억에. 맞을걸 아마. 그래서 지금 이번에 하는 게 여섯 번째 채취예요. 그래서 일 년, 일 년 조금 넘게 했는데 벌써 십일 회를 썼거든요. 어, 인공수정 안 하고 바로 저는 시험관부터 했잖아요. 그래서 조금 다섯 번의 기회가 아직 남아는 있는데, 만약 인공수정을 하고 시험관을 했다면 남은 게 이제 몇 개 안 되는 거지. 열 개도 안 남은 거죠, 그러면. 너무 아깝죠. 아홉 번밖에 안 남아, 안 남은 거잖아, 따지고 보면. 근데 물론 인공수정을 안 했기 때문에 아직 남은 기회가 저는 좀 있습니다. 네. 일 년, 남은 일 년 동안 바짝 할 거라서, 아, 그래서 정책이 좀, 지원 정책이 좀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출산율이 또 올라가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네, 어쨌든 좋은 정책 반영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요새 약간 좀 만사가 귀찮고요. 의욕이 없고요. 뭐 하기도 싫어. 그래서 어제도 언니가 뭐 병원 가자, 아니, 어제도 언니가 절에 기도하러 가자, 갈 거냐고 이제 물어보는데 안 간다 그랬어. 기도하면 뭐 하겠어. 어, 영양제 그거 먹으면 뭐, 뭐 하겠어. 이러나 저러나 다 안 되는데 지금 약간 화가 났어. 분노 게이지가 점점 차올라가지고요. 아휴, 뭐 이거 해서 뭐 하겠노. 뭐 약간 이런 느낌. 네. 의욕이 없습니다, 요새. 네. 그 의욕이 없, 없는 거를 좀 약간 외면을 하고 다른 거에 이제 좀 관심을 집중을 하려고 하는 게, 그게 이제 주얼리 모으려고 했던 건데 <laughs> 금값 이슈로, 네, 주얼리 못 사.
아유, 좀 그러네. 네. 어쨌든 그렇고, 이게 뭐 이제 시험관 안 하시는 분들 보시기에는 네, 이게 또 정신 나갔네, 얼 빠졌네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네, 얼 빠진 거 맞고 요새 그래요. 네. 왔다 갔다 기분이 울적합니다. 네. 어쨌든 이번 주 토요일 날 채취 날짜가 잡혀서 네, 잘 하고 올 거고, 어, 네, 잘 다녀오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Hey.